네, 반갑습니다. 경성다육입니다. 5월 3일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하우스 외관 모습인데요. 저희 하우스 외관 모습이 이렇게 또 생겼습니다. 평수는 140평 정도가 되고요. 위치는 경북 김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큰 길이나 조금 시끄러운 그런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녹록길 안쪽에 이렇게 또 위치하고 있고요. 또 뒤쪽에 보면 이런 야산이 있기 때문에 또 상쾌한 공기로 아이들 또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. 어머니가 예전부터 이렇게 하우스 짓고 다육이 키우는 게 꿈이셨어요. 네, 근데 올해 어머니가 73 되시는데 아무래도 조금 나이가 있다 연세가 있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또 하우스를 짓고 운영을 하시는데 벅차셔서 또 제가 또 일을 그만두고 어머니랑 합심해서 이렇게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머니가 또 아이들 예쁘게 키워주시고 계시고요. 또 저는 또 아이들 예쁘게 촬영하고 여러분들 또 소통하면서 그렇게 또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오늘은 모둠 아이들 한번 무지 모둠 아이들 준비해 봤고요. 7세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 준비한 7세트 아이들 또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모둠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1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입니다. 요렇게 몰개인, 네, 금무지 대품인 아이가 있고요. 나머지 5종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보시면 몰개인 외에는 <laughs> 제가 키워오던 아이들이 아니라서 어머니가 키워오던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이름을 모르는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. 네, 제가 이름을 모르더라도 여러분들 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예, 대표적으로 이렇게 몰개인, 네, 무지, 금무지 아이 나가고요. 나머지 5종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첫 번째 몰개인이고요. 상당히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. 네, 층수도 이렇게 좋게 나타나고요. 네, 요 아이 지금 사이즈 지금 약 11cm까지 나오네요. 요렇게 또 금무지 아이, 네, 얼굴 반듯하고 깔끔한 수형 가지고 있는 요렇게 또 몰개인 무지 아이 대표적으로 보내드리고요. 나머지 아이들 요렇게, 네, 위쪽 모습, 네, 옆쪽 다른 아이들, 네, 층수 확인하시고, 네, 요 아이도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네, 요 아이도 사이즈 지금 네, 약 8cm가 나오네요. 이렇게 또 수형도 예쁜 아이들 같이 보내드립니다. 네, 요런 아이들. 그리고 네, 위쪽 보시면 네, 반듯한 얼굴 하고 있고요. 네, 요 아이도 같이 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 아이, 네, 요 아이는 큰 발현이, 네, 안쪽에 전체 나타나고 있네요. 네, 이쪽도 반대쪽으로 금 발현이 나타나고 있고요. 네, 요렇게 6종, 네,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 80,000원에 드립니다. 네, 두 번째 몰개인 금무지 세트입니다. 역시 이렇게 또 금무지 아이들 중에 몰개인, 네, 대품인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고요. 상당히 사이즈가 좋은 아이입니다. 네, 보시면 요 아이도 사이즈 지금 약 한 13cm, 예, 12cm에서 13cm까지 나올 정도로 상당히 큰 아이고요. 전체적으로 반듯한 수형, 네, 색감 나타나고 있습니다. 네, 요런 또 몰개인 대품 따라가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환엽성으로 예쁜 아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 아이. 네, 요 아이들 사이즈가 지금 약 6cm가 나오네요. 6에서 7cm 정도가 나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, 네, 에보니로 보이는 요런 아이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, 네, 다섯 번째 아이. 요 아이는 입장 끝에 이렇게 또 색발현 예쁘게 나타나고 있네요. 손톱도 예쁘게 물들었고요. 네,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아이는, 요 아이는 약간 철학기가 있네요. 네, 마리아 철화 무지로 보입니다. 네, 요 아이까지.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지금, 네, 약 7cm가 나오고요. 엮임 사이즈, 네, 약 4cm가 나오네요. 네, 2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, 네, 80,000원에 드립니다. 네, 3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 소개시켜 드립니다. 네, 역시 상당히 큰 몰개인 대품, 네, 이렇게 따라갑니다. 요 몰개인 사이즈 상당히 좋네요. 네, 12cm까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예쁜 아이, 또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상당히 입장수가 많은 아이네요. 네, 층수도, 네, 상당히 좋고요. 네, 요 아이들 지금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 5cm가 나오고요. 요 아이는 사이즈가, 네, 약 7.5까지 나오네요. 그리고 네 번째 아이, 상당히 깔끔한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
네, 위쪽 모습. 네, 요 아이 지금 7cm까지 나오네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네, 상당히 환엽성으로 짧은 잎장, 네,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안쪽에 이렇게 또 복륜 나오고 있네요. 네, 전체적으로 네, 뿌리도 땅땅하고, 네, 약간 은은한 펄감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상당히 귀여운 수형을 가지고 있네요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, 요 아이는 중간에 이렇게 복륜, 마치 복륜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네요. 네, 위쪽 이렇게 보셔도 깔끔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. 네, 요 아이 세 번째, 네, 몰개인 금무지 세트, 요 아이도 8만원 해드립니다. 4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입니다. 네, 어머니가 키워오던 아이들인데 제가 <laughs> 이름은 알고 여러분들에게 또 색발현이나 이런 게 또 설명해 주시면 더 드리면 좋을 텐데요. 네, 지금 아이들 대부분 아이들이 색발현이 없는 아이들이고 어머니가 키워오던 아이들이라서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네, 또 요런 아이들은 엘콘 또 생을 무지로 보이고요. 네, 요 아이는 또 몰개인인데 대표적으로 몰개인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몰개인 요 아이는 한 11cm까지 나오네요. 네, 상당히 대품인 몰개인 무지고요. 이렇게 또 약간 엘콘 무지같이 보이는 아이. 그리고 이렇게 또 약간 잎장 얇게 에보니처럼 보이는 요런 아이. 그리고 이렇게 또 다른 잎장을 하고 있는 이런 무지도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지금 약 5.5가 나오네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한 7cm가 넘고요. 상당히 또 바른 얼굴, 깔끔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또 둘러보면 네, 상당히 또 앙증맞은 모습 보이기도 하고요. 이쪽 모습. 네, 그리고 마지막 아이, 네, 요 아이도 다른 종류인데 잎장 모습이나 수형이 네, 다른 아이들하고는 또 틀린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네, 요 아이는 사이즈 지금 네, 한 6.5가 나오네요. 요렇게 아이들 6종 또 구성되어 있습니다. 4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, 네, 8만원에 드립니다. 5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입니다. 네, 역시 몰개인 요렇게 들어가고요. 요 아이는 약간 복륜기가 보이는 아이입니다. 네, 요렇게 또 예쁜 얼굴 색발현 나오고 있고요. 요 아이는 약간 세인 같은데 잎장이 요렇게 또 틀어짐이 보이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요 아이 에보니처럼 보이는데 요렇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위쪽 모습. 네, 요 아이도 네, 사이즈 네, 7cm가 나오네요. 요 분이 지금 9cm 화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이즈 보실 때 분을 보시고 사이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요렇게 또 아이, 예쁜 아이 포함되어 있고요. 네, 요렇게 5번에도 네, 요런 6종 구성되어 있습니다. 몰개인 금무지 세트 5번, 네, 8만원에 드립니다. 네, 여섯 번째 몰개인 금무지 세트입니다. 역시 몰개인, 네, 금무지 아이 들어가고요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네, 사이즈는 약 12cm까지 나오네요. 네, 역시 요 분 자체가 9cm니까 여러분들, 네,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요런 아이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층수도 좋게 나타나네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환엽성으로 잎장 짧게 나타나는 아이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또 깔끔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도 층수 상당히 좋은 아이고요. 보시면 또 이렇게 또 깔끔한 색발현 나타나고 있네요. 네, 요 아이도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네, 옆쪽 층수도 이렇게 나타나네요. 그리고 마지막 아이 또 위쪽에서 보셔도 요 아이도 반듯한 얼굴 하고 있고요. 참 무지지만 큰 발현이 안 났다고 그래가지고 뭐 미운 아이들이 아니죠. 네. 또 이렇게 반듯한 얼굴하고 색발현 나타나는 아이들 보면, 네, 다 예뻐 보이는 아이들입니다. 네, 9cm 화분에 담긴 아이들 이렇게, 네, 6종, 네, 함께 갑니다. 6번 몰개인 금무지 세트, 요 모듬 세트도 8만원에 드립니다. 네, 마지막 모듬 세트 설명해 드립니다. 네, 몰개인 금무지 세트 마지막 세트고요. 이렇게 또 구성은 똑같습니다. 요 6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요 이제 몰개인은 약 9.5가 나오네요. 그리고 9cm 화분에 담긴 아이들 이렇게 또 보실 수가 있고요. 요 아이도 보시면 약간 엘콘 같이 잎장모 수형 갖춰지고 있고요. 네, 요 아이도 합려성의 잎장 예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네, 상당히 잎장 수도 많고 이렇게 또 따글따글한 모습이 상당히 또 <laughs> 귀여운 아이네요. 네, 요렇게 보이고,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이렇게 또 에보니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네, 무지라서 아이들이 특히, 네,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리고 어머니가 키워오던 아이들이라서 제가 키우고 제가 이제 커팅하고 무지로 닦는 아이들이라면 제가 또 기억을 하고 이름을 알 수가 있을 텐데, 이렇게 딱 전체적인 수형만 가지고는 제가 딱 이 아이의 종류가 무슨 종류다, 네, 어떤 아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잎장 모습이 또 에보니 같이 보이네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다섯 번째 아이, 요 아이는 살짝 녹이 강한 듯한데 그래도 잎장 자체가 깔끔하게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요 아이, 그리고 마지막 아이, 네, 요 아이도 네, 마치 복륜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네요. 네, 아이고, 요거 풀이 자랐네요. 네. 네. <laughs> 네, 요렇게 마지막 아이까지. 네, 오늘도 네, 마지막 아이까지 요렇게 네, 6종으로 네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7번 몰게인 금무지 세트 80,000원에 드립니다.